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신 똑바로 차리지 않으면 나라가 통째로 넘어갈 수도 있는 이천이십오 년 보수의 눈으로 대한민국을 바라보는 북진티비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절대로 간과해서는 안 될 주제 들고 나왔습니다. 바로 이재명 정권에서 생길 수 있는 리스크. 이건 단순히 정쟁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의 삶, 자녀들의 미래, 대한민국의 존망이 걸린 문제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스스로를 민생 대통령이라고 포장합니다. 하지만 그 민생이라는 말 너무 많이 들어봤죠. 바로 문재인 정권 오 년 내내 민생을 외쳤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자영업자 줄도산, 부동산 폭등, 청년 실업 급증. 자, 이재명 대통령 당시 여당의 핵심 정치인 아니었습니까? 이재명이 집권하면 문재인 시즌투가 아니라 문재인 그리고 이재명 극단적 실험이 될 수 있다는 게 많은 전문가들의 지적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기본소득을 주장했습니다. 전 국민에게 돈을 나눠주겠다는 거죠. 이 말만 들으면 좋아 보이죠. 근데 바로 이 돈 어디서 날까요? 경기도지사 시절 이자까지 포함한 부채만 수조 원 증가했습니다. 성남시장 시절엔 무상복지 확대하면서 지방재정 건전성 악화. 전문가들이 지적하는 건 지속 가능성이 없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재명 대통령은 우리 경제는 빚잔치 그리고 세금 폭탄을 동시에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재명 대통령은 부동산을 투기의 온상이라면서 규제 일변도 정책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공급 축소, 전세 대란, 중산층 자산 붕괴. 부동산 시장 불안정은 투자자 이탈과 외국 자본 탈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재명 대통령은 수사 중인 피의자입니다. 수많은 의혹들 있죠. 백현동 개발 특혜 의혹, 대장동 의혹, 쌍방울 대북 송금 의혹, 법인카드 사적 유용 의혹, 그리고 김혜경 여사의 공무원 사적 수행 논란까지. 물론 무죄 추정의 원칙 있습니다. 그러나 대통령이라는 자리는 도덕성, 신뢰, 공정성의 상징입니다. 검찰 수사를 받고 법원에 불려다니는 대통령, 국격이 무너지고 외교력에도 치명타가 됩니다. 특히 정권이 바뀐 후 수사 중단 가능성 매우 우려되죠. 자기 자신이 수사 대상인데 대통령이라고 수사를 계속할 수 있을까요?
이재명 대통령은 한미동맹은 기본, 중국과도 협력이라는 애매한 입장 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재명 대통령의 행보를 보면 우려되는 점이 있습니다. 경기도지사 시절 북한과의 경화 프로젝트에 되게 적극적이었고요. 대북 송금 의혹이 있는 쌍방울과의 관계도 있고요. 그리고 북한도 핵을 가지게 된 이유가 있다는 발언까지. 한반도 안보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죠. 미국과 확고한 동맹을 유지해야 대한민국이 살아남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은 북한 인권 문제에는 침묵하고 북핵 위협에 대한 대응도 애매모호했습니다. 중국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드 추가 배치 반대, 중국에 대한 저자세 외교. 이런 식이면 대한민국은 안보도 경제도 외줄타기 신세가 됩니다. 이재명 대통령, 윤석열 정부를 비판하면서 검찰개혁, 언론개혁을 외치고 있습니다. 듣기 좋은 말이지만 그 속엔 장악이라는 단어가 숨어 있습니다. 이미 민주당 시절 공영방송 사장 교체 시도가 있었고요. 검찰 인사 줄서기 논란도 있고 검사들 개혁해야 한다는 발언들까지 정치보복 프레임으로 수사를 막고 자기 사람들을 요직에 앉히는 정권이 되면 정치, 언론, 사법 전부 무너집니다. 이재명 대통령, 단순한 정권 교체가 아니라 국가 시스템의 대전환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방향이 올바르다면 다행이지만 그 방향이 자기 보호와 자기 사람 챙기기라면 문제가 되겠죠. 이재명 대통령 국민 통합을 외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간의 행보는 어땠습니까? 조국 사태 당시엔 침묵했고 윤석열 정부에 대한 날선 비난, 정치적 반대자에 대한 조롱과 감정적 인사까지 국민을 갈라치고 내 편 아니면 적이라는 프레임, 그게 이재명식 정치 본질 아닙니까? 국민 통합, 말은 쉬워도 실천은 매우 매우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은 그럴 인물로 보이지 않는다는 게 냉정한 분석입니다. 여러분, 대통령이라는 자리는 단순한 정치인이 올라가는 자리가 아닙니다. 그 사람의 철학, 과거, 신뢰, 리더십, 국가관까지 모든 것이 국가를 바꿀 수 있는 자리입니다. 이재명 대통령 그리고 그의 정권, 그건 우리가 지금까지 누려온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한미동맹체제 모두를 흔들 수 있는 리스크입니다. 민생이라는 이름으로 퍼주기, 개혁이라는 명분으로 장악, 평화라는 환상으로 안보를 허물고 통합이라는 구호 아래 편가르기. 이건 단순한 정치적 선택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의 운명에 대한 선택입니다. 여러분, 눈을 부릅뜨고 이성으로, 역사로, 그리고 양심으로 판단해야 할 때입니다.
<laughs>